안녕하십니까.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아들하고 주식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들 뭐 궁금한 거 있나?
아, 네.
어, 어.
주식투자, 바람이 드셀 때가 연을 높이 날릴 절호의 기회다. 이거에 대해 좀 설명해 주세요.
아이, 그 쉬운 질문이네.
겁나 쉽죠?
아이고. 어, 아들도 연날리기 해봤잖아요, 어렸을 때. 어, 아빠도 어렸을 때 연날리기 많이 해봤어.
그쵸?
뭐 가오리형 그러고 방패형 그러고 많이 해봤지.
음,
그래 맞네. 주식 투자 바람이 드셀 때가 어, 연을 높일 날 절호의 기회다. 요즘도 그런 그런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네. 어제도 뭐 한 코스피 기준으로 볼 때 한 얼마 빠졌나? 한 칠십 포인트 빠졌나? 그럼 상당히 어, 꼴짜기를 팠다는 소리야. 예, 예, 꼴짜기. 어, 어제 같은 경우도 요, 요 정도 있다가 그냥 한 이 정도 꾹 내려왔으니까 상당히 어, 내려왔다 볼 수도 있는 거지. 이, 요쪽에서는 약간 과열기가 있는데 아직도 이게 관행, 냉각되려면 아직 조금 멀었다고 볼 수 있어. 그렇지만은 요 영상이 갑자기 생각나는 경우가, 아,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된다 이 소리야. 이러다가 갑자기 백 포인트 정도 어, 코스피가 빠진다든지 그럴 때는 어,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그런 소리야. 아, 모든 거는 준비한 사람한테 기회가 와. 어, 대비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하고 아무런 그거, 어, 시장의 그런 어떤 그 감, 어, 그 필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다. 그러면 기회가 와도 못 잡는다 소리야. 기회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실탄이 있어야 되겠지. 어, 살 그, 어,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소리야. 그래서 아빠가 한, 뭐, 뭐 삼천 포인트 그때부터 계속 썰물이 시작되었으니까 일단 이렇게 이 손을 빼고 쉬라 그랬잖아.
그쵸.
쉬라는 소리는 에너지를 축적해 두라는 소리야. 실탄을 쌓아두라 이 얘기지. 그럼 결정, 기회가, 결정적인 기회가 왔을 때 그때, 어, 투입한다 소리지.
음,
그게 뭐야? 어, 주식 투자 이거는 아무 때나 보는 게 아니야. 물때를 잘 간파해내야 돼. 밀물때인지 썰물때인지. 근데 지금은 이게, 어, 어, 어제 같은 경우에 투매가 뭐 거의 그 뭐라 그럴까, 공포지수가 극에 달한 정도는 아니거든. 공포지수가 극에 정도 달할 정도면은 코스피 기준으로 한 백 이상 이렇게 내리꽂혀야 그 공포지수가 높고 극에 달하고 투매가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. 어제는 한 칠십 포인트 빠졌다 그러면은 뭐 거의, 예, 간을 본 정도야. 이때, 이때 이제 이 골짜기를 파내려오는 정도지, 결정적인 그런 그, 그 뭐라 그럴까, 공포가 극에 달하고 모든 시장 투, 어, 뭐 참가자들이 거기에 어, 겁을 먹고 그냥 투매 나서는 그런 것 정도는 아니었다 이런 얘기야. 어제도 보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런 것도 보니까 사십만 원은 그래도 버텨내더라고. 그게 어, 공모가가 삼십만 원이었으면은 그게 한 삼십 퍼센트 프리미엄을 준다 그랬잖아.
음.
그러면은 구만 원인가? 그럼 한 삼십구만 원이 그게 어, 그 적정한 그, 어, 적정 주가라고 볼 수 있어. 그러니까 한 사십만 원 밑에 내려가면은 한 주씩, 한 주씩 사모아 나가면은 어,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으니까 수익을 낼 수도 있다. 이래 볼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한 삼십구만 원 내려갔다. 그러면 그 밑에는 사도 돼. 아, 사십만 원 정도만 깨지면은, 아, 요거는 이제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다. 아, 이렇게 생각하고 사면 된다. 이런 얘기지. 한 번에 뭐 몇천 주씩 사라는 게 아니고, 물론 사십만 원이니까 그렇게 살 수도 없지만은 한 주 한 주 이렇게 사모아 나간다 소리야.
음. 그렇죠.
시장을 보고 대응을 한다 소리야. 글쎄, 어, 지금 이게 어, 어제는 칠십 포인트 빠진 게 뭐 우크라이나인가 그 뭐 전쟁 어, 그런 거 발발 그런 거로 잠깐 이렇게, 이렇게 내려간 것 같아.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를 인상을 한다든지 또 뭐 경기가 이제 어, 약간 이제 뭐 뭐라 그러나 스태그플레이션이라 그러나 그런 것처럼 어, 침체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아, 그때를 대비해서 어, 이제 종합주가지수 코스피 기준으로 한 이천오백 정도 그게 바닥이라고 아빠는 보는 거지. 그 정도 내려가면은 그냥 그때는 사도 사들어가도 어, 승산이 있다 보는 거지. 그때는 이제 어, 예, 국내 이런 어, 국내에 어느 정도 이 어, 코스피 기준으로 볼 때 이천오백 정도면 과매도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. 원래 삼천이백 갔다가 이게 미끄러져 내려온 거거든. 여기에 이천오백이 경계선이라고 볼 수 있어. 이 내려가면 사도 된다 소리야. 그래서 사가지고 한 삼 년 정도 오면은 수익이 나, 난다고 보는 거지. 좀 더 안 나면 오 년 들고 갈 수도 있는 거고. 이게 주식 투자는 그래서 그 옛날에 속담이 있어. 산이 높으면은 골도 깊다고. 이게 삼천이백까지 산이 높은 산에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골을, 골이, 골짜기를 판다는 소리야. 파면은 한 이천오백까지 팔 수 있다 소리야. 그때까지 끈기를 갖고, 어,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돼. 그 기회는 그 아무한테 오는 게 아니야. 그, 어, 곰처럼 이렇게 지금 베어, 베어 장세라고 이게, 이게 뭐 황소장이 아니고 이제 불곰 이런, 어, 대세 하락장이기 때문에 오래, 오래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한테 기회가 온다고 보는 거지. 그러니까, 어, 언젠가는 뭐 한 삼, 사월 정도면은 어떤 밀물로 때가 바뀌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, 아, 그때까지 잘 그 기회를 포착하려면은 시장을 잘 관찰하고 있어야 돼. 그 환율이 어제 한 이천, 아, 천이백이 원까지 올라갔던가? 그게 공포지수에 들어, 아직 도달하지 않았다는 소리야. 공포지수 정도 되려면 환율이 한 천이백오십 정도 가야 그때 투매가 일어나. 그럼 외국인들도 팔고 나가고, 어, 아직 그 단계는 아닌 것 같아. 그래도 대비는 해야지. 그래서 오늘은 주식 투자, 어, 바람이 드셀 때 연을 높이 날릴 절호의 기회다. 요런 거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개골 개골.